개빡세다.
침착하게.
나 피톤인데?
야, 월샷 많이 까줘.
한번
세니득 보자.
그래, 오케이.
저 어디 가요?
일단은 기다려. 아직은.
왜 잠깐, 왜 잠깐.
세널샷 가요, 세널샷 가요, 뽀삐님.
어디서?
여기.
어떻게? 아, 여기?
울센에서, 울센. 예.
여기?
네.
세폰 까지마 까지마 까지마. 야, 안 까졌는데 까면은.
어,
패스 패스 패스.
나이스!
나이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예?
좋았다이.
야, 미안. 아, 적배.
예?
예?
아, 은호 째고 있네. 적배 라플 있어. 그래도 이득이야. 나이스!
애쇼 다운.
애쇼 다운. 애쇼 맞나? 진호?
애쇼 다운이야, 애쇼 다운이야, 애쇼 다운이야.
천천히, 천천히.
아, 이러면 센 핀 센에서 B 보는 건데 거의.
오빠, 여기는 어디서 총알 바뀐 거야?
응. 이거
어?
아니, A에서 B 봐.
우리
A에서. 적배에서 B 보던데?
에, 몰라, 몰라.
B 갈까? B 갈까?
넘어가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거.
아, B 권총 들고 가든가, B 권총 들고 가든가.
아, 그래? 은호?
어, B 가자, B 가자.
나 빼요?
어, B 가자,
빼 뽀삐니 빼
여기.
B 가자.
뽀삐니 빼 뽀삐니 빼.
아, 목욕탕이 좀 의심스러운데?
아, 내가 체크해줄게, 체크해줄게.
B가 근데 스나가 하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목욕탕만 보고 권총 들고 쭉쭉 가자.
없을 수도 있긴 해.
나 쌍문 나 애쇼 쌍문 본다 그냥.
같이, 같이.
아, 신전 나올래나?
오빠.
야, 뭐다, 뭐다, 왼쪽, 왼쪽, 왼쪽 손 하나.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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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뭐야.
아.
뭐야.
아니, 이러면 단순하게 에쇼 해야지. 에쇼.
애쇼도 스날 은호가 센이었는데 올라갔을래나?
쟤네 잡을까?
너 센 오른쪽 노려볼래?
오른쪽.
어, 인보 좀 그러면.
낚시도 조심해. 쌤 바로 앞에
통과 안 보이게 인보해줘요.
목욕탕 해줘 목욕탕.
인부해주고.
뒤돌아서 인보해요.
뽀삐도 센 와줄래?
네.
아, 적배 있다.
절대 빼꼼. 아, 적배 빼꼼이야.
라플.
아,
야.
스나
그러면은 애쇼 다니면
애쇼 가자, 애쇼
가야 되는데.
쌍문이 스나야.
가자. 어, 애쇼 가자.
아, 빼고 잡아줘?
애쇼. 아니, 내가 볼 때 애쇼시 그냥
아, 이제 자리 바꿨을 것 같아.
아, 오케이.
낫지 않나?
그냥 애쇼 매자 애쇼 매자.
아, 애쇼.
뭐야.
뭐야, 와, 신전 1층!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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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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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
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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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전.
신전 1층! 가졌다, 와줘, 왼쪽.
안 돼.
왼쪽 딱 붙어있다, 왼쪽 딱 붙어있어, 왼쪽 딱 붙어있어.
왼쪽 구석에 있어? 잡아줘, 왼쪽에 있어, 영화가. 센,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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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센도.
아, 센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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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나왔어, 쌍문 나왔어.
쌍문 나왔대.
쌍문, 애쇼길로 뒤집으면서 간다.
애쇼
아, 씨.
야, 애쇼 위에?
하나랑
신전 1층 간다.
신전 1층 간다.
애쇼 낙하, 애쇼 낙하, 낙하.
낙하 있고, 애쇼 있고, 그리고 센.
근데 오는 것만 보는 기분이긴 한데, 올 것 같아.
아, 세 명, 그쪽 세 명이었어.
세 명 다 그쪽에 있다 생각해.
사운드.
있어.
은호다, 은호. 은호 한 60 정도?
너무 힘없이 죽는데?
<laughs>
아, 있다. 스나.
아,
아, 이거
아,
까비.
잡았으면은 몰랐는데.
잡고 딱 뒤보는 각인데.
아까비, 아까비. 아, 너무 웃기다, 근데.
세널샷으로 이득 봐야 돼.
<laughs> 네.
초반에. 포핀 너무 좋았고.
자르고 같이 서로.
어, 맞았다, 한산.
아, 이동엽 피해, 이동엽 피해, 이동엽 피해, 반샷.
한산이동열. 한동열, 한동열.
그리고 은호 은호 은호.
피따길, 피따길, 피따길.
그리고 은호라고?
야, 벙커폭 하나 까볼래? 벙커 쪽인데 이거?
벙커?
벙커요?
나와있다, 나와있다. 필, 승탁준 필. P10.
잡으러 가자요. 아, 뭔 폭이야? 에롱까지. 아.
스나 없나 우리?
자, 저 기다려봐요.
야, 쌍문에 승딱준 필이거든?
쌍문? 아, 그냥 저 받는 폭을 그냥 까야겠네.
이거 에롱 스나까지 에롱 중이까지 있었어.
아, 형 바꿨는데?
아, 바꿨다 바꿨다 바꿨다.
야, 적배 다운, 적배 다운. 야, 피백 다운이야. 천천히 해봐.
아, 쌍문 전지폭 안 맞았어.
네. 피 살아있어요. 삼동열.
아, 지랄. 아, 쌍문 사우도.
어디야?
쌍문 4도.
사우도에서 사우도.
B에서 쌤 볼 것 같은데, 이거.
애쇼
질렀다.
다운이야.
나이스.
애쇼가 A 가면 될 것 같은데?
야, B 언더 다운, B 언더 다운.
A 가자 A 가자 A 가자. 어.
B랑 A, B랑 A, B랑 A야 그러면. B 하나 A 하나.
B는 내가 나오는 거 보는 중.
나이스.
아,
A
A, B,
B대문.
다운이야, A 다운, A 다운.
B대문, 야,
A
A 설해 A 설해 A
B대문이야, 설에.
이대만 아예 살게, 잡잡아, 잡잡아.
설해. 어,
벙커설,
잡아가 먹자.
쌤.
B B 오.
벙커설, 벙커설.
적센이었어.
뽀삐님, 넘어왔다. 적배, 적배, 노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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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올라가고 있어.
아, 잡아, 기다려, 기다려. 잡아, 잡아, 이제 잡아, 이제 잡아.
천천히.
천천히. 아, 오.
나이스.
잡았다.
아.
아니, 왜 네가 먹었니?
맛있다.
아, 근데 <laughs>
<laughs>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니, 잡지 말라 해서 안 쓰고 있었는데.
세너샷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진짜로. 아, 한 대, 두 대! 아기 동열반 필!
확인.
야, 이동열.
월샷.
안산 이동열.
아기 동열반
한 대 맞았는데?
아, 형이요.
필.
형이잖아요.
야, 애수 찔렀다 애수 찔렀다 애수 찔렀어.
야, 애쇼 찔렀다.
저런 거 조심해야 돼.
나.
나이스.
디노 스나 가져가면, 예?
<laughs>
쌍문 색깔 것 같은데?
어.
쌍문,
쌍문 스나. B 스나랑 쌍문 스나.
아, 내 스나인데.
아, 이거 또 센이 그거다. 라플로 본다.
나 앉아줄래?
아, 에롱 실각포가 안 맞았어. 실각포 안 맞았어.
잠깐 앉아주다.
나 사운드 너무 많이 새는데? 아, 애초 박스 위에 밑으로.
아우.
그리고 야, 에론길 스나, 에론길 스나, 에론길 스나 그 빼꼼자리 앞에 있다.
1. 1 다운이야.
빼꼼자리 앞에 용호가 박스 쪽에 있어.
중, 중, 쓰나 들었다.
아, 맞.
투스나?
이거 빼꼼에 있을 거야, 회령아. 아이고, 애설대,
아, 절대 삐꼼, 절대 삐꼼이야.
지른 거 다운, 지른 거 다운, 삐롱 지르는 거 다운.
설대, 설대.
나이스.
설대, 설대, 설대. 아, 뭐야, 쌍문 질렀다.
쌍문 질렀다.
나이스. 2대2 대2
쌍문 질렀어.
네,
천천히.
비스나.
애설대였어, 애설대.
비스나랑 A 설 때.
애설대 B설대 하나씩이야. B설대 애설대 하나씩.
이거 낙하까지 찍혔어요, 형. 세니까지 찍혔어.
아, 찍혔어?
뽀삐님이랑 같이. 아, 깨벽.
헤드
깨벽 깨벽 깨벽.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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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
피가
일로 일로
뽀삐님 일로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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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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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칼 들고 가, 칼 들고 가, 뽀삐 칼 들고 가.
칼 들고 칼 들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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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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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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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대.
<laughs>
설해, 설해. 영아, 너 설하고, 뽀삐님 신전 가요? 신전?
아니야, 아니야.
신전.
뽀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 거기, 거기.
거기서 제 머리 봐줘, 머리 위.
깨벽 봐줘, 깨벽. 위에, 위에, 위에.
깨벽 깨벽 깨. 아, 깨벽 가자.
에, 거기, 거기, 오케이. 야, 대문, 근데 대문.
근데 대문 위험하다.
그니까, 대문.
용유가.
아유.
끌치해야지, 뭐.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끌치해야 돼. 믿어, 서로 믿어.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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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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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
삐삐삐삐삐삐삐.
뽀삐님 왼쪽이래요? 나이스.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고아포.
어이짜!
지렸다. 아, 까비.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안 돼,
가도 돼.
기다려.
안 돼, 안 돼.
한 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메롱메롱.
<laughs>
한 대 때렸대.
부팅? 아, 맞다.
<laughs>
아니!
아, 근데
나이스, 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아니!
다행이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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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왜 질렀대?
아니, 아니야.
<laughs>
시간 돼서 한 거야, 괜찮아.
아, 그래?
무조건 도박해야 되니까, 이제.
아, 놀래라.
아, 나도.
아, 나 시간 안 보고 있었는데.
시간 보고 시간.
<laughs> 왜 질렀대?
<laughs> 아니, 나보고 기다리라 그랬는데 질러가지고 깜짝 놀랐어.
세너샷, 세너샷, 고고고.
나 이거 딱 남는다.
오케이.
아, 너가 원점 쎄 그럼.
응.
나이스.
나이스.
완산 삼성열도 패스.
야, 나 필
오케이.
아, 레볼한데, 레볼한데, 세네 레볼한데.
됐어.
아,
나 필 됐어.
오케이.
진호야, 나 사업할게.
에샷.
진호야.
나 이거 빠질게, 빠질게.
불러먹었나 본데?
내가 쏘나줄게.
진호야.
어디 있어?
응. 너 찾아갈게. 거기 있어봐.
이거 A 라플 하나 있었어.
야, 스나 한번 꼽을 만한데 어디 있냐?
에롱.
나 필인데.
에샷?
에롱인가? 에롱 에숏?
에샷? 에롱 라플이던데?
에롱 라플? 에롱 라플이면 빼꼼자리까지만 클리어하면.
네, 또 백금짜리 한 발 쏴볼까?
아니, 목욕탕 꼽아야겠다.
로드 형 앉아줄래요?
에샷 포테어 피 맞았다.
아, 대문 다운, 에, 삐대문 다운, 삐대문 다운, 삐대문 다운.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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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야, 나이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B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B로 가, B로 가줘. 나머지 B로 가줘야지.
B롱 질러줘, B롱 질러줘.
나 적배 막았어, 나 적배 막았어.
오케이, 쌍문 애쇼 몰라.
가요?
목욕탕 안 보여. 에, 가야 됨.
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왜 이렇게 안 와?
어디야, 어디야?
비석디, 비석디, 비석.
비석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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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석디.
아, 나 째고 있는데? 바로
에샷 다운?
B롱, B롱,
앞에서 째고 있어.
에샷 다운이야?
B롱, B롱, B롱.
오른쪽 몰라, 오른쪽 몰라.
야, 이거 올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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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자.
삐안해. 야, 삐안해 둘이야, 삐안해 둘.
B로.
올려자.
아, 이거 사고 났다, 사고 났다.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아, 아깝다. 아, B 잘 갈 수 있었는데.
응, 나도 스나여가지고 기동력이 좀 안 됐다.
까비.
에, 세너샤 무조건.
네, 쌍문 한번 다시 가본다, 나는.
센포 가요, 센폭 조심.
그 아게돌 갑바. 북규랑 은주 넘어갔다.
에롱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애쇼 먹어놨어.
에롱 하나 더 다운.
예, 애쇼 밀자, 애쇼, 애쇼 밀자.
나이스. 애쇼 가자, 애쇼 가자, 애쇼 가자, 애쇼 가자. 먹어놨다는데, 근데?
나 센 먹어놓을게. 아, 미안,
나이스.
애쇼다, 애쇼다, 애쇼다.
삐언더 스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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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언더 스나.
가면 돼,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밑에
얘 없을 것
에롱, 에롱,
올라온다, 밑에
같은데?
에이플,
올라온다.
에롱 라플, 에롱 라플, 에롱 라플, 에롱 라플, 에롱
에이플.
에롱 라플.
라플.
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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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설악해, 설악해, 설악해,
애쇼시 아무도 없어.
B설이야, B설.
설악해.
B설이야,
서라고
그래,
B설이야.
벙커로 돌아와. 벙커로 돌 사람 돌아야 되는데.
호피 뒤 봐봐. 애쇼 봐.
애쇼 봐야 돼.
아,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못
애쇼 봐, 애쇼
가.
가, 못 간다, 못 돈다,
봐.
원, 투.
아래 내려가서 애쇼 봐.
이거 못 돈다.
아래 내려가서 애쇼 봐.
아래 내려가서 아니 그쪽 말고 에쇼, 에쇼 아래.
애쇼 아래 가서 애쇼 봐.
어.
거기 계단 왼쪽에 봐봐요.
오빠 그렇게 아래로 나가면 난 몰라.
예, 거기 보면 돼요. 거기 보면 돼요. 아주 좋아요, 지금. 오른쪽에, 예, 깔짝깔짝, 아, 애쇼 왔다.
에쇼, 에쇼, 에쇼 하나,
근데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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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에쇼 하나.
에.
애쇼
에쇼 하나, 에쇼 하나.
벙커가 라플이에요.
하나의 벙커야.
아, 꼈어.
애쇼 밀어야 돼.
아.
야.
와.
아이고.
아니 이걸?
아, 미안, 이거 내가 꼈다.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까비, 까비.
아깝다.
야, 우리 집중해야겠다.
잘했어, 잘했어.
이길 라운드 계속 지네. 아, 근데 내가, 북큐 자르러 갈라다가.
맞긴 해. 응.
야, 근데 센 패스를 어디 쪽으로 뛰는 거야? 앞쪽으로 뛰는 거야? 센 앞에 붙어서?
그건 몰라. 그건 <laughs> 연막이라 어차피.
그러니까. 아니, 잘 맞히는 사람이 어디 쏘는 거야? 그거 좀 알려줘봐.
중간, 중간.
중간이요?
패스 다운, 패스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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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큐도 50, 북큐도 50, 센패스.
B 가자, B 가자, B 가자, B 가자.
북큐 50이거든? 야, 근데 이거 B 땡겨놨을 것 같아. 쌍문이랑 애쇼 지른 거 째볼래? 얘네 B가 올 것 같다고 해서 지를 것 같은데?
한번 지른 건 없.
애쇼 나와있다! 애쇼 필! 따다다다! 빼볼게.
맞아.
폭 조심, 애쉬 폭 조심.
이거 근데 B 가자, B 가자.
나 피 많아, 나 피 많아.
이런 B 가자, 이런 B 가자, 이런 B 가자.
나 피 많아, 나 피,
창문
아, B,
아, 야, 삐,
버릴게요.
B, B, 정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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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자.
야자, 야자, 야자. 센 야자, 센 야자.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기 돌격반인 것 같은데. 아, 죽었나?
삐롱만 열어줘, 삐롱만
다른.
아니야, 아니야, 죽었어.
열어줘, 삐롱만 열어줘.
아기도 그냥 봐 죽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사운드 좀 줄여봐.
삐가자, 삐가자, 삐가자.
사운드 좀 줄여봐. 사운드 좀 줄여봐.
야, 북큐 있을 거야. 북큐 있을 거야.
근데
기다려봐.
가자, 가자.
버로 원래
몸빵 좀
일단 왼쪽.
안 열었어,
아, 야, 삐로포,
아, 내가 아,
안 열었어, 아직 안 열었어.
삐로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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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로포.
삐라포.
가자, 가자.
야, 이거 내가 몸빵
붙어줘.
권총 들고 가, 권총 들고, 권총 들고 가, 권총 들고 가.
써줄게.
검은방에 검은방.
간다.
하나,
하나,
권총 들고 가.
둘.
하나, 둘, 셋.
둘, 셋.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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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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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한 명 넘어가 서래.
나 삐롱설 해줄게. 삐롱설, 삐롱설.
한 명 빼줘라. 나 포기 있어서.
어. 나 뺐다, 뺐다.
둘 다 빼도 돼. 둘 다 빼도 돼.
나 대문 봐줄게.
제가 위에 올라오는 거 볼게요.
나도 뺄게, 이거 그냥.
오케이.
로이더 형, 신전 1층 안전하게 가능?
응.
내가 울베 봐줄게, 그럼.
이 진농 형이 먼저 보이는데 깨벽에서.
아, 야, 깨벽 사운드, 깨벽 사운드, 깨벽 사운드.
나 그냥 포.
네.
나, 나, 나. 대문, 대문, 대문.
대문의 깨벽, 대문의 깨벽, 대문의 깨벽, 대문의 깨벽,
깨벽 하나 더, 깨벽 하나 더, 깨벽 하나 더. 깨벽, 깨벽.
아, 나, 나, 나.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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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깨면, 깨면. 깨벽, 깨벽, 깨벽.
아, 깨벽, 깨벽, 깨벽.
깨벽 올라다. 다시 대문, 아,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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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으로, 깨벽으로.
네?
괜찮아, 괜찮아. 싸워도 됐어.
어우.
아니야, 아니야. 시간 조금. 됐어, 이겼어.
괜찮아, 괜찮아.
나 하이스 뽀삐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죽여버렸어.
잘 쏜다.
근데 잘 쏜다.
좋아요.
마지막은 뽀삐가.
응.
<laughs>
야, 나 A쇼 1탄 바로 가볼게, 나오면.
나 애쇼 1등, 나
나 이거
오케이. 로이더 형 가, 로이더 형 가.
애쇼 1등.
나 쌍문 한번 더 가볼게.
뺐다.
나이스.
뺐다.
나이스!
나이스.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야, 북큐 갔다, 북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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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갔다.
아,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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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도
애쇼 필, 애쇼 필, 애쇼 필. 애쇼 필.
야, 흥분하지 마,
뭐야.
야, 북큐 다운, 북큐 다운.
흥분하지 마.
B 없어, B 없어, B 없어. 얘들아, B 없다고.
건아, 삐가봐, 건아, 삐가봐, 삐가봐.
와, 창문, 창문 나왔다.
쌍문, 쌍문 나온다, 쌍문 나온다, 쌍문 나온다, 쌍문 나온다.
나 무시야.
아, 뺐어, 뺐어, 다시 뺐어, 다시 뺐어. 쌍 다시 뺐어.
야, 안 돼, 안 돼. 딴 데서 죽지 마.
은호 오빠 P76.
야, 애쇼 낙하도 몰라. 애쇼, 현영아, 너 혼자다?
B 없다고, B 없다고, B 오라고. B 먹었어, B
기다려, 우리
은호 오빠
먹었어.
멀어.
P76.
적배 안 보이고.
좀 천천히 해도 되겠.
삐롱설 이거 아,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해도 되겠다. 적세는 안 보여. 나 내려가 볼게.
야, 신경.
아, 센 낚시, 다운.
나이스.
야,
은호 오빠 76.
나 필이, 야, 나 필, 나 필, 나 쏴줘.
승탁준 필이야, 승탁준 필.
야, 내가 이거 뺄게.
신전을 내가 보고 있을게. 롱설이야? 무슨 설이야?
아, 오케이.
롱서, 삐가, 삐가, 삐가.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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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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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설.
적배, 적배, 적배.
적배, 적배 하나, 적배 하나.
나 폭이 있어서 좀.
야, 적배 하나 다운.
나이스.
얘 필이야, 얘 필, 승탁준.
어? 야, 나 깨병만 찍게. 대문 째줄래?
어.
어?
나 세진할게.
대문에서 쏜 거 같은데?
그런 거 같아.
깨벽,
온 거 같아.
깨벽,
깨벽, 깨벽, 깨벽,
깨벽, 깨벽.
깨벽, 깨벽, 깨벽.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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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나이스! 야, 나 세니에서 북큐 잘랐다. 깨벽 올라가는 거.
패스 둘 잡아서 이겼어요, 이번 라운드.
이거 진짜 인정, 인정. 패스 지리게 잡았다.
인정, 인정.
<laughs>
야, 또 노려, 또 노려. 와, 개 잘했다, 근데. 세는 어떻게 둘 잡냐? 야, 늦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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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 나 폭 빨라. 제발. 아, 이게?
패스.
아, 미안.
야, 아기 돌격전 한대.
아, 모네드야. 제발 모네드야, 은호야.
아, 좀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이제.
미안, 미안, 미안. 아, 적배 안 해였어, 은호. 아, 모네드야. 아, 쌍문, 낚시.
아, 쌍문 낙하.
창문 안에 들어있다.
아, 낚시.
쌍문 낚시 도망갔다.
아, 깜짝이야.
야, 그리고 A 빼꼼자리 쓰나?
아우,
빼꼼자리 쓰나?
어지러.
나이스, 나이스, 로이드 형.
나이스. 쌍문 다운.
쌍문따, 쌍문따, 쌍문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쌍문 한번 싸볼게.
미안해, 미안해.
쓰나 올 거야, 쓰나 올 거야, 진호야? 쓰나 온다, 무조건.
애쇼 나와있다. 나 P3.
좀 주세요.
나이스 폭인데?
존나 아픔.
아, 있다.
에롱 있다.
라플이다.
승준이도 개피야.
레볼루션
나 총이 안 벌어져.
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에롱 있었어?
진호야, 천천히. 있어. 나이스, 에롱 다운.
다운.
승준이도 필, 승준이도 필.
빼꼼 있을 거야, 빼꼼 있을 거야.
빼꼼 없다. 아, 완전 끝에 있다.
아, 쓰나 있다, 쓰나. 얘 설대.
완전 끝에 있다.
그리고 B언덕, B언덕 은주.
아, 야자, 야자, 야자 패스.
앉아줘, 앉아줘, 앉아줘.
앉아줘, 앉아.
야자, 야자, 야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애쇼 나온다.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빼꼼 있다, 빼꼼 있다, 빼꼼 있다, 빼꼼 있다.
적배도 있어. 적배 바로, 적배 바로, 적배 바로.
설대 있어. 설대 무조건 있어. 아, 설대 있다. 설대 폭.
아, 아래, 아래, 필, 필, 30, 30, 30.
설대 필, 설대 필. 천천히.
절대 안에야. 어디야? 기대 포기스다. 어디?
박스, 박스 쪽에서 아까.
박스 뒤였어, 박스 뒤에.
박스 쪽. 설대 박스 있다, 있다,
박스 뒤에, 박스 뒤에.
박스, 박스, 박스.
있다, 있다. 박스 있다. 이거 뚫고 가야 돼.
기다려, 기다려, 형, 기다려.
야, 애쇼 티치 조심해. 애쇼 티치. 한 명 봐봐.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올 것 같아, 올 것 같아. 운주 올 것 같아.
근데 아까 밑에서 뽑았거든?
왔다, 왔다. 나이스. 로이드 형, 어때?
에, 이거 애쇼
얘 삐 하자, 삐. 애쇼, 애쇼,
얘 하나 더 있거든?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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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필이야. 서라고 해도 되겠다. 해령아.
바로 온다, 바로 온다.
P30?
낙하한 거 조심.
아, 나가지 말걸, 씨.
나이스. 아, 근데 잘했어.
나이스.
굿, 굿, 굿.
로이드 형 브리핑 어때? 애쇼 뒤에 바로 왔잖아, 진짜.
나이스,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야, 오라 사설?
아, 힘들다. 저희 연막탄
나 상문 간다. 상문 간다.
태풍 있는 사람 있어?
누가 연막이야?
태풍 좀, 태풍 좀.
라플 중에
태풍 있어?
내가 듣게, 내가 듣게, 내가 듣게, 내가 듣게.
있는 사람.
<laughs> 로이더 패스.
<laughs> 로이드 형 없는 척해.
응. 좋아요, 좋아요. 로이당 좋아.
로이드 형 고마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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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우리 애쇼 누구야?
저요.
네, 애쇼 보이면 말해주세요. 포카드림.
네.
상문 또 와야지. 라운드 여유가 없어서 안 오네. 옛날엔 4명씩 오더니. 그럼 지금이니? 애쇼포? 안 맞았어.
애쇼,
포간.
쌍문 다운? 쌍문 다운이야.
나이스.
비백 다운이야. 천천히.
센 하나 있다. 센 하나 있다.
<clears throat> 어, 왔다, 애쇼.
부스팅, 부스팅, 필, 승질 필.
애쇼들, 애쇼들.
아, 적배운주.
애쇼 올라왔다.
야,
야, 적배운주 필.
아, 얘 올라왔다, 얘
아.
올라왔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 얘 둘, 둘, 둘. 애쇼 둘 올라왔어.
야, 애쇼 낙하, 애쇼 낙하, 애쇼 낙하.
야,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울베. 낙하 있어. 못 올라가게 해줄 테니까 애쇼만 봐봐, 진우야. 아, 쌍 맞았다, 쌍 맞았다.
라 에이미하다. 설대, 설대, 설대 필, 설대 필, 설대 필.
쌍문. 야, 설대.
얘 왼쪽 피 몇이야? 여기 피 몇이야?
설 중이야, 설 중이야.
신전도 있었는데?
여기.
많아, 많아. 꽤 있어. 필이네. 야, 이거,
설대 필이야. 레볼루션. 레볼루션 필이야.
에론길, 에론길, 에론길.
야,
얘 설대로, 설대로.
애설대로.
운주도 필인데?
형 가자. 낚시 다 체크해, 낚시 다 체크해.
둘 필.
아니야, 은주도 쌍문이었어. 쌍문 먹어놓은 거 봤어.
형 아니 아래 폭 까줄 테니까. 네?
음.
먹어봐요. 붙어봐요. 저 밟고 바로 가요.
아, 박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은주도 피 별로 없다? 바로 해야 돼. 아, 빡세다.
설대.
절대.
설대 에론길.
까비, 까비, 까비. 아, 미안. 나, 대대지 말걸.
에론길이 여기.
보고 있네.
뭐?
응?
에론길이 여기요?
어.
아 이거 역달할 거야?
네, 여기입니다.
네.
노드레 이길 수 있어?
내가 패스 해줄게 그냥.
나이스. 선짜리다. 회령이 너무 좋아.
맞다.
야, 신전 사운드, 신전 사운드.
때린다, 때린.
세니, 세니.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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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애셔폭. 애셔폭 하나 더.
애저 하나 더. 저 그럼 내려가도 돼요?
센터 센터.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하자.
왔다 그러면 갈게요, 저.
네.
폭 많이 간다, 폭 많이 와.
센 하나 더 있다. 서태요 서태요 서태요. 센 둘 둘 둘. 서태요 반피.
일단 폭 두 개 빠졌.
확인.
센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야, 벙커퍼 왔다.
나선 센 한번 가볼게.
애쇼길에서 깐 거야. 애쇼,
조심해 밖에.
애쇼.
애쇼, 애쇼. 야, 우리 애쇼 백업 있냐, 근데?
우리 애쇼 죽어, 우리 애쇼 죽어.
아, 애셔 빼고, 애셔 빼고 간다, 애셔
반샷 맞았어.
애쇼
빼고 간다.
애쇼 아니.
피반. 안산 이동열인데.
어.
확인, 확인, 확인. 스나였대.
서태요 반피.
피 반이에요.
야, 애쇼 많다.
애쇼 많다. 아야.
형 삐롱 질러봐요.
세니, 세니, 세니.
나 안 지르고 애쇼 도와줄게, 그냥.
센필 센더필 센더필.
애셔, 애셔, 애셔 하나 더, 애셔
애쇼 둘, 애쇼 둘.
세네.
하나 더, 애셔 하나 더, 애셔 둘.
애쇼 둘, 애쇼 둘. 하나 몰라?
세네 애쇼 드렸어. 세네 애쇼 드렸어.
아, 애쇼 둘 하기.
아, 애쇼 때 P40,
형 그거 필.
개필, 개필, 개필.
레볼루션 P40.
아 물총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쌍 맞다, 쌍 맞다.
애쇼들 애쇼들. 애쇼에 설 때.
다운, 애쇼 다운.
나이스.
애쇼 애쇼 애쇼.
얘도 필이야.
필이야, 필이야, 라스트 필이야.
형 천천히 해 천천히. 나
나,
애쇼 박스.
박스 박스 원 박스.
80, 80.
아우, 이걸.
어디야?
박스 그대로.
에롱 뛴다. 애쇼, 애쇼.
P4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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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40.
에이, 올라간다. 야, 같이 당하면 아래 좋은데?
안 간다, 안 될 것 같은데?
이미 설대가 걸 수도 있어요.
이거
칼을 냈네.
몰라, 몰라. 이거 B 갔나 보다.
오는 거 찔 수도 있어.
B 갔나 보다.
다시.
왼발.
반발.
왔다.
나이스.
왔다, 삐왔다.
<laughs>
나이스.
까꿍이야.
깜짝 놀랐겠다.
발이 이렇게 빠르지요.
<laughs>
<laughs> 놀랐지요.
완 역전? <laughs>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해봐 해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보여줘, 회령.
아 어
아, 테니! 아, 씨발.
나 A로 갈게.
뽀삐님 아까처럼 앞에 가서 한번 해볼래요?
저요?
여기 있다가, 예, 여기 있다가 폭 빠지는 거 한 두세 개 빠지면 아까처럼 이 앞에.
어 알았어 알았어.
네.
야, 북큐필 P40.
<clears throat>
쌍문.
확인.
혜영아 너랑 싸우러 올 것 같은데 개피 되면?
그럴 것 같은데.
야, 신전 사운드 있거든?
네, 삐.
지금 있니 애쇼폭? 하나 까주면서?
아, 예, 그 야자 있어, 야자 있긴 해.
아, 안 맞는다. 애쇼폭은 진짜 안 맞네, 요즘. 야, 북큐 40이야.
야자 있었어?
오겠다. 톡 빠져서.
롱 열었어?
네.
나의 낚시할게. 가봐, 이제 센바.
애쇼 사운드 많이 난다.
그래요?
네. 폭 까기도 했음.
근데 들어와 있는 건 없어. 아, 나도 폭을 안 쓰고 올게.
아, 폭 간다. 들어오는 거 다운.
에이쇼, 에이쇼, 나이스.
다시 한 번 뺄게요.
백어폭 안 맞았어. 백어폭 안 맞았어.
야, 쌍문들 아비야? <laughs> 야, 근데 아직 멀어, 멀어, 멀어. 야, 은주랑, 라플둘이었어, 라플둘.
아, 정리하자.
나이스. 라플 하나 더.
나이스.
은주까지 있었는데? 에론길. 아, 정려자, 정려자, 그대로. P40.
P40, 정리하자, P40.
정려자 P40. 붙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신전 빠졌다.
뽀삐님. 뽀삐님 붙어줘요. 나이스.
에러, 쌍문, 쌍문,
에론길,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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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쌍문, 쌍문, 쌍문.
에론길, 에론길, 에론길. 쌍문, 쌍문, 쌍문,
쌍문.
에론길이야, 에론길.
쌍문, 쌍문. 글로 갔다.
쌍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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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문.
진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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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거의 이라. 우리 이라 저기 자라.
네.
역자 뒤질 때까지 할게.
죽을 때까지. 이러마.
아,
애쉬 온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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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센 한번 할게.
이 자리를.
뭐 바로 뛰나봐. 없어, 뭐 바로 뛰나봐.
삐조심, 삐조심, 삐조심. 해랑 삐어.
아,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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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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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다.
뛰었다. 아, 나 잘못.
천천히, 천천히.
아, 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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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
땡 있다고요?
개피.
네.
확인.
삐패스 한번.
아,
쌤 어딘데? 쌤 어디?
야, 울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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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센.
빼.
울센 기다려. 나 성문 나왔어.
알았어. 삐안에 하나, 삐안에 하나, 삐안에 하나 일단.
나 울센.
비석디, 비석디.
적배는 안 보여.
비석디 치나야?
야, 나 폭 있어, 나 폭 있어.
라플, 라플, 비석디, 라플, 비석디, 라플.
비석디 폭 까봐.
아, 오케이, 기다려. 나 가볼게. 한 이쯤인가?
야, 하나.
깠어. 맞나?
이게 비석대폭이야?
아, 필!
다운.
필, 필, 필.
맞긴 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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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개꿀.
롱클,
라스트 스나?
이거 다 필이야.
삐롱클.
신전 스나 이거 셉 좀 조심.
오케이, 삐 보고 있어봐. 어, 나이스. 어, 보여줬다. 아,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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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어디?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 땡, 땡 그대로.
박스, 박스, 박스.
나 신전으로 돌려볼게.
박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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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디.
박스 대, 박스 대.
다운, 다운, 아.
나이스.
나이스.
우리 1라나 맞나?
<laughs>
에, 일라, 일라.
아니, 월샷을 아무도 안 쏘고 있네?
그니까 얘네 월샷을 안 쏴.
그리고 월샷이 얼마나 좋은데.
넘어가기 쉬워.
월샷이 얼마나 행복한 건데.
나 이거 애쇼 한 번만 질러볼게.
아니, 잠깐만, 연막이 잘못 펴져 있다.
나
나이스.
근데 일단 나이스.
애쇼 한번 질러볼게.
월샷, 나 월샷 맞았다.
애쇼 필 사태야. 사태야 피 따길.
아, 폭을 타고.
하나 다 잡았어, 하나 다 잡았어. 아, 씨발.
사태야 피 승철도 필
야, 적센 다운, 적센 다운.
우리 다 잡았어.
승철도 이거 승준이도 필 승준이도 필.
A쪽 모션, A쪽 모션. 애쇼 여자, 애쇼, 에, 정리하자, 형.
승준이도 필 승준이도
아,
번역 만난다.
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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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에, 쌍문들의 센이 난다.
<laughs> 또 지르다 뒤졌네.
쌍문들의 센이 난다.
아 애쇼 빠져 애쇼 빠져 애쇼 빠져.
아. 쌍문 멀리야, 쌍문 멀리야.
쌍문들의 세닌이래. 뽀삐님이야.
빼꼼까지 먹어도 돼, 진호야.
뽀삐님, 응, 애쇼만 보여, 뽀삐님은.
쌍문 멀리였어. 완전 멀리였어.
아 하긴.
애쇼 가는 거 없어.
야
에롱, 에롱, 에롱.
에롱길, 에롱길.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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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에롱, 에롱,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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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둘, 에롱, 둘.
에롱길 둘, 에롱길 둘, 에롱길 둘.
나이스 샷발.
에, 설대인.
어 뭐야?
아 이거
아 터널에 있다 터널에.
사람 주면 좋아요.
터널 터널.
나이스. 에롱
아, 밑에 하나 더, 하나 더.
바로 하나 더, 바로 하나 더.
하나 더 밑에. 나 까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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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쟤네 설 못
일라, 일라, 일라.
야 아직 터널에 있어?
먹으면은 쟤네 이제 설 이제 안 된다.
이제 역자를 안 할게.
어.
<laughs>
저 애쇼 낚시 자리 한번 가볼까요?
이제 내 쪽에 에임 둘 것 같아.
어유. 제발.
쌍문 만오나. 둘리다. 보빈이 애쇼 위치 맞아요?
나 이쪽으로 이 지역에 까줄게.
어우 맞았어.
나 센 잠깐 안 보는 정신 나간 짓 하고 있었어.
아, 이렇게 보는 거 맞나?
왜?
그렇게 보고 있다가 조금 더 왼쪽 보고 있을래요? 팔 안 보이게.
네.
나는 예?
어 미안.
네?
예.
괜찮아, 괜찮아. 나 애쇼 빼고폭 가능해.
애쇼 쪽은 갈 거야.
나 애쇼 빼고폭 해줄게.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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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요? 얼마나?
네, 폭 들었다, 폭 들었다.
제가
둘
그냥 새 내가 볼
들어온대?
이상. 셋!
테니까, 새 내가 볼게.
셋?
둘 이상.
까줘요? 깠어. 뭐야? 안 맞는디요?
왔는데? 아니에요.
아 삐왔다 삐왔다 삐왔다.
왔어, 내 앞에.
그래요?
봐, 뽀삐 잡아도 돼, 뽀삐 잡아도 돼.
잡아도 돼요.
뭐야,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하나
몇 개
아 빠졌어.
더.
잡았는데?
스나 와서
뽀삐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어.
야, 쌍문도 왔다 뺐어.
분리의 자리.
60?
아, 필! 숫자 1. 아기 돌격반 P 숫자 1.
애쇼 막았나? 우리?
은주필이래 은주필이래.
회령 애쇼 막았어?
응, 애쇼 예.
오케이, 오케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기 돌격반.
나이스.
나이스. 쌍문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쌍문 왔다가 글로 간 건데?
아 정여자 있다 정여자 있다 정여자 있다.
음.
그 하얀색 여자 캐릭터. 필이에요. 숫자 1.
쌍문 먹어놨어, 완전.
아기 돌격반 페일이고.
서프라이즈 하면 걸렸으면 좋겠는데?
삐 하나, 삐
나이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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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하나 더.
아 삐 삐 삐 삐.
삐 몇 명이에요?
적센 있나? 아, 적배 낚시!
보인 거?
야,
하나 했어. 보인 거 하나.
어,
아, 신전. 아.
야, 은주 쌍문 낚시.
정야자 정야자 하나.
맞아.
잘 안 하나?
나이스! 바로 있지, 바로 있지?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신전 좀 빠르긴 한데.
있다 이롱 있다 이롱 있다 이롱 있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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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까비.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아, 아까워.
위험하다. 일라 막아야 된다, 일라 막아야 된다.
아, 방금. 오케이, 나이스.
이번에 막자, 이번에 안전하게.
네.
쌍문 지르려나? 한 번은? 야, 안 오네, 이걸.
자꾸 순하고 먼저 애쇼 돈다.
그럼 오히려 너무 좋죠.
어, 맞아. 크랙 플레이인데.
어, 크랙이야, 크랙.
로이드 형 어딘데?
이제 폭대기 할게 그럼. 낚시 낚시.
응.
아, 그 낚시? 와, 지렸다. 걸리면 한
로이드 하나 흘려도 될 듯?
세 마리 죽는다.
애쇼포.
애쇼 보이면 바로 말해요.
아니다, 우리 폭대기니까 안 흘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로이드 형?
응.
형이 알아서 판단해.
응.
쌍문 안 궁금하나?
세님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다운이다. 하나.
너무 큰데, 이거? 아, 애쇼 포타임을 한번.
그러니까 애쇼 놀 것 같아.
그쵸? 지금 한번 폭 한번 날려줘요.
네. 어디서, 나이스.
아, 안 맞네.
안 맞았어요?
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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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비비비비.
어딜요?
삐삐삐.
비비비비비비.
아, 필이야.
피? 올피?
예?
A 버려요?
어,
아니 아니.
아, 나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아니.
아, 쌤 봐줄게.
아.
쌤 보고 있어, 쌤 보고 있어, 쌤 보고 있어, 쌤 보고 있어.
이렇게 보면 돼.
나 쌍문으로 천천히 지를게. 나 보고 있을 것 같아서.
아, 다시 올 것 같은데.
센 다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아, 내가 저걸 못 잡았다. 아, 병신.
아, 아까비요.
까비오.
아, 담배 피고 있느라 서서만 쐈어.
야, 은주 야자. 은주 야자 다운.
야,
아.
나이스.
삐삐삐삐삐삐삐삐삐.
비비비비. 나 필이야.
어, 사운드.
천천히 해야 돼.
삐 하나. 어, 잠깐만, 삐 하나, 하나인 것 같아.
아, 이거 저기 하자. 이거 저 박스, 박스. 쌤, 쌤 박스, 쌤 박스.
아, 샌들, 샌들. 밑에, 밑에, 밑에.
쌤 박스, 쌤 박스,
나이스.
밑에, 밑에.
쌤 박스.
뽀삐니 그것만. 나이스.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삐 하나였어. 나
그러면
얘 신전 조심, 신전 조심.
진짜 볼게, 그냥.
신전인 것 같은데? 어, 신전밖에 없. 아, 에론게, 에론게.
쌍문, 쌍문, 쌍문,
아, 삐롱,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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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롱. 에롱 피,
삐.
에로, 피삼, 피삼, 피삼,
P3 P3
피타길, 에롱 피타길.
피삼, 피삼, 피삼.
P3 P3.
아, 넘어왔다.
설대로 설대로 설대로.
설치, 설치.
절대로 넘어왔다.
10초야, 10초, 10초.
원준이 이거, 거기까지 뽀삐닝 안 가도 돼.
아, 나도 따라왔구나.
10초, 10초. 설하고 있을 거예요.
오케이, 나도 크랙 플레이 한다.
야, 설했다.
나이스, 뽀삐 좋다.
뽀삐니 거기 있을 거예요. 잡아요.
나이스.
나.
나이스.
이겨버렸다.
마무리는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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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나이스.
끝났나, 이러면?
끝났어, 끝났어. 완전 끝났지.
캐리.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나.
그리고.
아유, 힘들다, 이거.
아, 진짜 힘드네.
꽉으로 했어요?
6판.
몇 대 몇이에요?
4대2.
4대2, 4대2.
2대 4. 아.
어.
고생했습니다, 우리 팀. 처음에 2패 하느라 이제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